안녕하십니까. 은퇴 안내자 티비의 은퇴 안내자입니다. 어, 예정에 없던 동영상 촬영을 조금 하게 됐습니다. 어, 그 처음에 저희가 이, 어, 땅을, 그 시골에 땅을 샀을 때, 어, 이곳에서 농사를 지어, 짓고 계시던, 어, 노 부부가 계셨어요. 그런데, 어, 그분들이 어, 그 더덕을 심어서 그 이제 수확을 하셨는데 그 씨, 그 씨앗이, 어, 그 떨어져서 자연 발화를, 어, 좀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에 저희도 종종, 어, 그 발견되는 더덕이 있으면 캐서 먹고 했는데, 어, 지금 그 겨울철 동안에는 그 보이지를 않다가 또, 어, 지금 봄철이 이제 되고, 어, 나니까, 어, 이렇게, 어, 더덕 그 줄기가 보이기 시작을 했어요. 지금 이게 보시면, 어, 더덕 그 이파리거든요. 그 굉장히 길게 나 있고 해서, 어, 그 와서 캐봤더니 지금, 어, 이제 하나를 캤습니다. 하나를 캤고 그 옆에 또 하나가 났어요. 어, 그래서, 어, 이게 그 조금 재밌는 영상이 되겠다 싶어 가지고 제가, 어, 동영상을, 어, 그 촬영을 갑자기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게 보시면 상당히 그 줄기도 굉장히 크죠. 어, 그 저희 텃밭 한쪽에 있는, 어, 건데요. 지금 이게, 어, 몇 년 정도 된 건지를 잘 모르겠어요. 그, 그 어, 노부부가, 어, 농사를 지으신 게, 더덕을 심고 하신 게 한 육, 칠 년 전이거든요. 그런데, 어, 그, 이게 그때 심고 수확을 안 하신 것인지 아니면 이제 그 후에 그 씨앗이 떨어져서, 어, 그 발화를 하고 그 다음에 난 것인지 정확하지 않습니다만 어찌됐든, 어, 이렇게 그 더덕이 발견이 됐어요. 어, 그래서, 어, 더덕을 좀 캐 보겠습니다. 어, 그 손상되지 않게 조심스럽게, 어, 캐 나가 보겠습니다. 종종 이런 재미가 있어요. 그, 그 시골에서는 이 자연이 주는 것들이, 어, 꽤 많습니다. 어, 물론 도시에서처럼, 어, 모든 것을 풍요롭게 누리고 뭐 살지는 못하겠지만, 어, 그래도, 어, 그 욕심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어, 자연이 주는 것들이 참 많아요. 오늘도 어, 그 두릅이 그 많이 어, 두릅을 많이 따가지고 그것을 어, 제 아내가 그, 어, 전을 부쳐줘서 어, 그 먹었고, 또 어, 쑥도 굉장히 많이 납니다. 또 쑥도 뜯어서 쑥전도 해 먹고 했는데요. 어, 내일 어, 그 쑥을, 지금 쑥이 지천이에요. 그래서 내일 어, 쑥을 따서 또 그 조금 더 어, 쑥전을 만드는 것도 좀 보여드릴 어, 생각입니다만, 어찌됐든 어, 예정이 없던 그 이 더덕이 발견돼 가지고요. 지금은 이 더덕을 캐는 것을 어, 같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캐 보겠습니다. 어, 상당히 깊이 좀 묻힌 것 같아요. 자, 흔들립니다. 자, 어이구, 상당히 크죠? 어, 아마 이건 틀림없이 삼 년 이상은 된 것 같아요. 그동안에 어, 제가 발견을 잘 못해서 그 캐지를 못한 것 같은데, 예, 굉장히 굉장히 크죠. 자, 더덕을 이것 하나 하고 이것 하나 하고, 제 아내가 어, 굉장히 어, 좋아하는 것들입니다. 어, 욕심이 전혀 없는 사람인데 이렇게 자연이 주는 것은 또 흡족히 취할 줄 아는 어, 그런 사람입니다. 지금 또 근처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요. 어, 보시면 쑥이, 쑥이 굉장히 많죠. 어, 쑥이 굉장히 많아서 어, 오늘 한 차례 먹었습니다만, 어, 쑥전을 먹었습니다만 내일 또 어, 쑥을 어, 캐서 또 그 쑥전을 만들어 먹어 보겠습니다. 어, 저쪽에 또 있는지 좀 볼게요. 아, 텃밭 관리가 잘 안 되다 보니까, 자, 여기 또 더덕 이파리가 보입니다. 더덕 이파리가 여기도 보이는군요. 예, 그 겨울 동안에는 전혀 눈에 보이지 않던 것들인데, 어, 이것은 이렇게 이파리가 다섯 장이 있지요. 보시면 어, 여섯, 여섯 장이네요.
자, 이것은 이파리가 네 장짜리고요. 자, 이것은 조금 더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키워서 먹기로 하고, 일단 오늘 이 두 개만 해도요, 어, 굉장한 어, 사이즈를 캤고, 여기도 하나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또 여기도 어, 있고, 제법 아, 그렇게 보이지 않더니 이제 눈에 들어옵니다. 이 더덕을 캐면 봄에는 약성이 이파리로 많이 올라온다고 해요. 그래서 그 비빔밥 해 먹을 때 이 이파리들 있죠. 더덕 이파리들, 이런 것들은 따가지고 어, 비빔밥에 같이 먹으면, 비빔밥으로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. 자, 또 하나를 더 캐봐야 되겠군요. 아, 이것은 노출이 되어 있네요, 더덕이. 아, 이것은 안타깝게도 음, 바깥으로 노출이 된 채 자란 것이어서 이 끝부분만 땅에다가 그 뿌리를 내리고 있느라고요. 이건 약성이 다 빠져나갔습니다. 약성이 다 빠져나가서 어, 실제로 어, 먹지는 못하겠는데 차 끓일 때 어, 차에 같이 우려 먹으면 될 것 같고, 어, 여기도 또 계속 자라고 있네요. 어, 얘네들이 제가 발견을 못하니까 어, 얘네들이 그냥 자라서 씨가 떨어지고 어, 그렇게 자기들끼리 어, 생명을 이어온 것 같습니다. 어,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어, 촬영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어, 혹시라도 어, 그 은퇴 후에 그 귀농 귀촌, 뭐 귀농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은퇴를 하고 귀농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 자신부터가 자신이 없기 때문에 어, 권해드리지는 못하겠지만, 적어도 귀촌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어, 자, 이 시골이 무료할 것 같지만 의외로 어, 어떤 분들에게는 정말 재밌는, 어, 도시보다도 훨씬 덜 무료하고 훨씬 더 창조적인 어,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곳이라는 것, 어, 그 말씀은 꼭 덧붙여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더덕 무침을 해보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